안녕하세요. 미신의왕국입니다. 여러분, 이번 영상의 주제는요, 2023년 하반기에 만약에 이날에 타고난 사람들은 주변 사람들과의 구설수나 배신수, 사기수 이런 것들을 각별히 조심하는 것이 좋다, 그런 것에 대해서 말씀드린 영상이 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요, 왜 하반기에 국한되어서 말씀을 드리냐 하면 2023년이 계묘년입니다. 이 묘년이란 것은 천파성이라 그래서 파는 깨질 파를 쓰거든요. 그래서 사람과의 관계가 깨지거나 사람들과의 일로 인해서 상처받을 수 있는 그런 시기고, 특히 이 묘라는 글자가 하반기로 가면 묘신원진이라든지 묘유충이라든지, 즉 천파성이 동하는 그런 시기거든요. 그래서 이런 시기에는 사주에 어떤 글자를 가진 분들이 더욱더 상처를 받을 수 있고 더욱더 힘들 수 있기 때문에 준비한 영상입니다. 이번 영상에 만약에 포함되는 분들은 사람과의 관계를 각별히 조심하는 것이 좋고, 주변 사람들을 너무 신뢰하고 믿기보다는 적정한 거리를 두고 특히 내가 말하는 것, 구설수를 조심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계묘년을 기반으로 음양차착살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영상입니다. 음양차착살이 뭐냐면 홍염살이나 도화살이나 그런 식으로 매력을 뿜어내는 그런 사례이기도 하지만, 여성분이 만약에 음양차착살이 있다 그러면요, 배우자 덕이 없을 수 있고 특히 시댁으로 인해서 고생하는 겁니다. 시부모님을 잘못 만나거나 아니면 시누이, 아주버님이라든지 그런 식으로 시댁 사랑과 관계에서 불행이 일어날 수 있고, 배우자라든지 본인이 외도를 하거나 사랑과의 관계에서 특히 깨짐 많을 수 있는 그런 시기입니다. 음양차착살이 있는데 이 묘년에 들어왔단 말은 특히 꼭 가족 문제, 시댁 문제만 아니라 하더라도 지인과의 관계에서도 틀어질 수 있는 그런 글자거든요. 그래서 조심하면 좋고, 남성분들에게는 쉽게 말해서 처갓집 덕이 없거나 처갓집 사람들로 인해서 어떠한 문제가 생겨서 구설수가 생겨서 돈이 나갈 수도 있고 다툼수나 싸움수가 생길 수도 있는 그런 기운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글자가 있다 그러면 조금 조심하는 것이 좋겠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일단 이것은 띠로 보는 것이 아니고 타고난 사주의 일주를 기반으로 보는 거거든요. 여러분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인터넷에서 만세를 검색하시면 됩니다. 아무 만세력이나 다운을 받으시고 거기에 생년월일을 넣으시면 이런 식으로 년월일시가 나오거든요. 그러면 여기 일이라는 글자가 있습니다. 이것을 위아래를 합쳐서 일주라고 하는데, 내가 타고난 날짜를 기준으로 부여받는 글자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나의 일주가 만약에 음양 차착살에 해당된다 그러면 하반기에는 각별히 조심하는 게 좋겠다, 그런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겁니다. 본인의 일주가 무엇인지 확인하시고 음양 차착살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신묘일주, 신유일주, 정미일주, 정축일주, 계사일주, 계해일주, 병오일주, 병자일주, 임진일주, 임술일주, 무신일주, 무인일주, 제가 말씀드리는 이 일주에 포함된다 그러면 2023년 남은 하반기에는 사람과의 관계를 각별히 조심하는 것이 좋고, 특히 이런 시기에는 금전거래라든지 뭐 투자를 하거나 과감하게 어떤 것을 벌리는 그런 일은 가급적 안 하는 것이 좋겠죠. 어쨌든 이런 행위를 조심하는 것만 하고, 그리고 아, 나는 음양차착살이 있으니까 시댁에 좀 잘해야겠다, 아니면 처갓집 좀 잘해야겠다, 혹은 주변 사람들에게 너무 화내지 말고 너무 고집 피우지 말고 조금 냉정하게 그런 식으로 차분하게 말해주면 우리 좋아지겠다, 그런 식으로 행동을 하는 것만 하더라도 개운이 되기 때문에 가볍게만 보지 마시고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미신의왕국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